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일월 이십오일 날 사임한다잖아요. 아직 두 달 정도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 말은 즉 이 상승은 지속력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기사에 팔아라 이게 원칙일진 몰라도 지금 기사가 뭐가 있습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고 말고 뭐가 있습니까? 이티에프도 아직 승인 안 냈어요. 소송도 종결 안 냈어요. 아이피오도 실행 안 했어요. 이디엑스 마켓 아직까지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아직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고 그 기대감이 조금 깔려있을 뿐이지 얘는 움직인 것도 아니다. 나는 안 팔 거다. 안 팔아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부터 진작부터 이랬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놓으시라고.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 거라고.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 영상 더 중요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누르는데 시간 일 초도 안 걸려요. 하락장에서 내려가서 본인이 겪게 되는 그 손실보다 상승장에서 망설이다 못 먹게 되는 그 손실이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육백삼십구 원 오른다고, 칠백 원 오른다고, 팔백 원 오른다고. 여러분들 돈 벌어야 한다고, 벌 때 벌어야 한다고. 난 내 직업에 충실했어요. 이 리플 유튜버로서 진심이었어요. 밥 먹고 딸치고 내 직업에 충실했어. 그 누구보다도 리플의 진심이었어요. 당신들은 뭐 했습니까? 여러분, 얘랑 얘기하세요. 얘랑요. 나랑은 말이 안 통해요. 얘랑 얘기하세요. 이 자세로 매매에 임하세요. 이 자세로 이러고 지정가 매수, 시장가 매도 이렇게 이렇게 호가 보고 이러고 있으세요. 내 거를 보면 뭐합니까? 이때 내가 오른다고 뭐 했습니까? 오른다고 뭐 했어요? 내 번호 오픈했죠? 백 퍼센트 무료라고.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백 퍼센트 무료라고. 나한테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시라고. 그 어떠한 자료보다도 남들이 돈 받고 살 수 없는 그러한 자료들, 앞으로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 이걸 알려준다고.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옆에서 동행을 하는 그러한 코인 유튜버가 있다는 거, 이것만 아셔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라고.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의 이벤트, 나 이거 이번 주말까지 그냥 다 소진해 버릴 겁니다. 이번 주말까지예요. 투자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의 이벤트, 이거 적극성을 가진 사람들 인생이 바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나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쏘세요. 휴대폰을 손에 들고 있고 내가 순차적으로 빨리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 끊어버릴 거예요. 이 무료 이벤트 구독과 좋아요 누른 사람들한테 내가 베풀겠다고. 그분들 다 잘 될 거고 올해 하는 일 다 행복해질 거라고. 내가 그걸 안다고. 지금이라도 눌러요. 알람 설정까지요. 만약에라도 누가 어떤 말을 해서 불안하다면은 본인이 공부가 덜 되어 있다는 그 방증입니다. 여러분들이 들어갔던 시간과 그 돈은 열 배 이상 보상받게 되는 그 시기가 지금부터 찾아오게 된 거예요. 아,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리플의 이티에프, 이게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티에프, 비트코인이 이티에프가 승인 나서 일억까지 올라가게 된 거, 그리고 지금은 또 트럼프가 당선돼서 일억 삼천을 넘기게 됐죠.
이티에프라는 이거는요, 상장 지수 펀드라는 상품이에요. 은행이나 운용사나 그런 곳에서 이제 기초 자산인 코인이나 주식을 가지고 상품화를 시켜서 만들어 파는 겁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 이거를 사는 쪽들, 여기다 돈을 넣는 쪽들은 운용사들이고 기관들이기 때문이에요. 큰 돈을 집어 넣게 되는데 그러면은 신탁의 보호가 따라야겠죠. 안정성을 지녀야 되니까요. 안전자산으로 나아가는 그 첫 단추이기 때문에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개미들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이 전까지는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됐던 건 맞아요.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 아, 위험자산인 거 맞아요. 인정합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이게 환경이 아예 다르다. 사람들의 투심도 다르다. 그리고 지금부터 더 중요하게 얘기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놔요. 그리고 당당하게 제 번호 띄우고 진행합니다. 자, 여러분들 문자 보낼 사람 다 보내요. 물어볼 내용 물어봐. 괜찮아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짬짜면이라는 거. 예를 들어서 자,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아, 둘 다 먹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두 개 다 시키자니 가격이 두 배가 나와요. 양도 너무 많아요. 아, 다 처먹자니 한 개도 있어요. 두 개 다 시킬 수가 없겠죠. 다 먹으면 좋겠지. 근데 요렇게 돼서 짬짜면의 수요가 쏠리는 것처럼, 그리고 가격에 오백 원, 천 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더 붙어서 비싸다고 안 팔리는 게 아니라 수요가 더 쏠리는 것처럼, 그리고요, 이거를 시켜 먹었을 때 안정성을 또 지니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걸 사 먹게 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게 되니까요. 그래서 리플 선물 이티에프, 리플 현물 이티에프, 이것도 똑같이 리플을 기초 자산으로 하지만 만기가 제각각 다른 선물을 종합해서 내놓은 거를 리플 이티에프라고 보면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 건 당연하고 리플 이티에프 신청을 하려면은 그 운용사들이 첫 번째로 해당 현물을 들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상승은 시작됩니다. 그리고요, 이티에프 신청을 한다. 이거 승인 나겠네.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 차 상승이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승인이 진짜 나게 됐을 때 그때부터는요, 정식적으로 상품화가 됩니다. 그때부터는 가격 상승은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실현될 수 있도록 지금 배경이 조금 깔려 있을 뿐이다. 일월 달에 게리 겐슬러 사임하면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아이피오까지 간다. 나스닥 진출? 이거는 이제 시작이다. 우리는 갈 길이 멉니다. 우리 다 행복해집시다. 우리가 이 공간 안에서 꾸고 있는 그 꿈들 우리 마음껏 함께 꿈꿔봅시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나한테 문자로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들 아침부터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외치고 있어요. 멋지다고 외치고 있어요. 이거 무료죠. 아예 유료방 진행을 안 하죠. 돈을 줘도 안 받죠. 남들이 돈 받고서도 사지 못할 만큼의 그러한 재료들 이 방 안에서 나눌게요. 수백 명이 한가해서 이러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사진이 아니죠. 지금 보시면 실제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아니, 문자로 바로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세요. 에, 비밀번호 링크 다 쏴드릴게요. 이벤트 이번 주말까지 무료 이벤트 열겠습니다. 어떤 선물 나갈지 지금부터 바로 여러분들 움직이세요. 투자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의 이벤트, 장난으로 하는 소리 아닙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거 보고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